토익의 핵심은 해석입니다. 하루 세 문장 해석 연습. 오늘의 키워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십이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이 먼저 해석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 설명을 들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항상 문장 맨 앞에는 보통 주어, 동사가 이렇게 오겠죠. 이거는 are, 이거를 줄여서 쓴 겁니다. 그럼 너는요 are 나오고요. all 그냥 모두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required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to 동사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이 구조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require A to 동사예요. 그러니까 require 목적어 to 동사 형태인데요. 이건 무조건 암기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A에게요. to 동사 할 것을 누가 요청한 거예요? 앞에 있는 주어가 요청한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require가 보이잖아요. 아, 그럼 뒤에 A to 동사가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하면서 읽습니다. 그래서 주어가요, 요청합니다. A에게 to 동사 할 것을요. 근데요, 얘를 수동태로 좀 바꿔볼게요. 이제 목적어가 주어로 가는 게 수동태죠. 대상이 주어로 가는 게 수동태예요. A는요, required be 피피로 쓰는 거죠. A가요, 요청해요, 받아요? 받는 거죠. to 동사는 그대로 나와서요. to 동사 할 것을 요청 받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좀 의역을 하면요. to동, A는 to 동사 해야 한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지금 be required to 동사가 어디서 나왔는지 이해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괜찮죠? 그럼 이 문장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너는요, are all required to watch까지 전 가고 싶어요. 너는요, 모두 요청됩니다. 뭐 하는 것이요? 보는 것이. 이 말은요, 너희는 모두 봐야 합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봐야 된대요. 뭘 보는데요? 짧은 교육 비디오 영상을요. 오케이. 그 뒤에 before가 나왔습니다. before 뒤에 또 ing가 나왔네요. before 설명 잠깐만 좀 드릴게요. before가 문장 맨 앞에 있으면요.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오거나 주어, 동사 before, 주어, 동사 이렇게 올 수 있어요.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기 전에 이 주어가 동사하다. 주어가 동사하다. 뭐, 뭐 하기 전에? 주어가 동사하기 전에. 이렇게도 쓸 수 있는 부사절 접속사도 됩니다. 오케이. 즉 얘가 하나의 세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을 이끌 수도 있고요. 방금 이 케이스처럼요. 여기서 ing는요. 동명사입니다. 음, 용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before는 전치사로도 쓰여서요. 뒤에 명사나 혹은 동명사가 같이 와요. 그래서 해석하면요. 명사 전에 혹은 동명사 하기 전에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before ing로 쓰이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서요. 그냥 이렇게 암기 좀 해주시고 어떻게 해석한다? ing 하기 전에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해석 가볼까요? Before starting work.
일을 시작하기 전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다시 한번 해석 좀 해드릴게요. 너는요, are all required, 모두 요청받아요. 전 그때 뒤에 to동사 나올 거라고 예측해요. 왜? 지금 이 구조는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to동사는 수동태로 바뀌었을 때 be 피피 뒤에 나와야 되니까요. 오케이. 너희는 모두 볼 것을 요청받습니다. 짧은 교육 영상을요. 시작하기 전에 일을. 괜찮죠? Paraphrasing은 어떻게 됐냐면요. Watch a short training video를 그냥 watch a video. 그냥 이렇게 paraphrasing이 된 케이스도 있었어요. 이건 paraphrasing이라는 느낌은 좀 없죠. 오케이? 문법 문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나올 수 있는, 있냐면요. 고급 문제는 여기에, 어구, 고급 문제는 여기에 빈칸 뚫려요. 이건 별표 좀 치시고요. 여러분, 보통요. be, 피피로 문장이 보통 끝나고 이 뒤에 빈칸이 뚫려 있잖아요. 가장 가능성 있는 게 부사예요. 이유는요. be 피피가요, 보통 완벽한 문장이라는 취급을 받아요. 완벽한 문장. 제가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 제가 그냥 쉽게 예시 드리는 건 I love you라는 문장이 있어요. 난 너 사랑해. 근데요, you 입장에서는 사랑을 받는 거죠. 이런 게 수동태예요. 그러면 love를 바꾸면은 you are loved. 그 다음에 I는 by me라고 해서 없어도 되는 겁니다. 이때 are loved라는 be 피피를 봤을 때 뭐가 더 필요해요? 뒤에? 필요 없어. 이미 대상이 앞으로 나왔고 이거 be 피피로 바꿔준 거고 얘는 by 그거에 해당하니까 이거 어떤 문장이에요? 완벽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보통 be 피피가 나오면 여러분, 완벽한 문장이어서 뒤에 빈칸 뚫렸잖아요. 부사가 나올 케이스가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사 찍고 넘어가는 문제인데요. 얘는 완전 다른 문제예요. 왜냐면 여러분, 음, be 피피를 딱 봤을 때요. 여기에 좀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어떤 동사가 지금 수동태로 쓰였는지를 집중해 주셔야 되고요. require는 A to 동사라고 해서 오형식이에요. 오형식이라는 거 별거 없고요. 대상이 나오고 그 대상이 뭘 하는지가 좀 나오는 겁니다. 이랬을 때 얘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be 피피 나왔고요. 이 남은 to동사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남은 to동사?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 위에 be 피피로 쓰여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부사 오는 게 아니라 그냥 to동사가 오는구나 라고 해서 to동사를 찍고 넘어가는 고급 문제가 하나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이걸 조금 암기해 주시는 게 좋겠죠. 오형식을. 오케이. 그리고 그 뒤에 두 번째 출제 포인트는 여기에 빈칸 뚫리거나 여기에 빈칸 뚫릴 수 있어요. Before 같은 경우는요. 전치사기 때문에요. 뒤에 동명사랑 짝꿍입니다. 그래서 before에 빈칸 뚫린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before나 뭐 after.
혹은 뭐 prior to, 요 놈들이 ing 동명사랑 되게 어울리는 그 어휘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건 보통 해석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before 넣었을 때 ing 보이고 해석이 잘 맞는다면 그냥 before 찍고 넘어가면 됩니다. After는 뭐뭐한 이후에, prior to는 뭐뭐 하기 전에, before랑 똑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도 출제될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십삼 번입니다. 차근차근 해석해 볼게요. I 주어 just took a look. Took이 동사긴 하지만요. 전 여기까지 갈 거예요. Took a look at. 왜냐면 take a look at something이 나오면요. 무엇을 살펴보다라는 거예요. 저는요. 살펴봤어요. 자료를 좀 살펴봤어요. 뭐를 위한 자료? 오리엔테이션을 위한 자료예요. 여러분 봐봐요. 여기까지 했을 때 문장 끝나도 괜찮죠? 나 봐요. 대상을. 끝났어요. 끝났어. 근데 갑자기 뒤에 또 주어, 동사가 나오네요. 여러분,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연결해주면요. 이 안에 뭐 so나 and나 이런 뭐 but이나 이런 접속사가 있어야 되지 그냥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럼 선생님 얘는 뭐예요? 라고 한다면요. 여러분 봐봐요. 이 orientation 있죠? 오케이? 이 orientation이 어떤 오리엔테이션인지를 조금 더 보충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번 케이스입니다. 명사 하나의 대상이 나오고요. 그 대상이 어떤 대상인지 뒤에서 수식해준다. 그래서 후치 수식이라고 하고요. 해석은요. 주어가 동사하는 앞에 명사라고 해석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후치 수식에는 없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괄호를 꼭 쳐주셔야 되는 거예요. 오리엔테이션인데요. 우리가요, are doing. 이거 are doing 하면 하고 있는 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하고 있는 be ing가 하는 중이다도 있고요. 하는 것이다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그냥 할 것이다 라는 미래로 그냥 쓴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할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요? 우리의 새로운 직원들을 위해서요. 언제요? 수요일에요. 그러니까 이 오리엔테이션이 어떤 건지 이 괄호 속 내용이 설명을 해준 겁니다. 이런 걸 후치 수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석을 좀 해볼게요. 어떤 건지. 저는요. 어, 자료를 좀 봤어요. 오리엔테이션에 대한 좀 자료를 봤는데요. 그 오리엔테이션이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하고 있는 또는 할 오리엔테이션이에요. 근데 on Wednesday라고 미래로 좀 했으니까 미래로 좀 해석할게요. 우리가 할 오리엔테이션이에요. 우리의 신입 사원들을 위해서요. 수요일에요. 라고 해서 we are doing부터 어디까지? Yes, Wednesday까지 앞에 있는 오리엔테이션을 꾸며준다. 후치 수식이다 라는 것 좀 챙겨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오케이. 어, 여기서는 출제 포인트가 솔직히 딱히 없어요. 아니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얘만, 얘만 조금 변경을 좀 해볼게요. 아, 이렇게 좀 이 자리가 빈칸이 뚫려 있고 are 이렇게 되어 있다 합시다. Orientation 빈칸 are doing 이라고 했을 때 이거 대명사 문제 나올 수 있어요. We Um, our, C, us, ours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어, 빈칸 기준 앞으로 가는데 어, 뒤에 뭐가 있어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긴 확실히 무슨 자리예요? 주어 자리예요. 오케이. 주어 자리에는 소유격 들어올 수 없고요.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안 됩니다. 주어 자리에는 인칭대명사 주격, 우리는 이라는 것과 소유 대명사인 우리의 것, 이게 두 가지가 후보예요. 항상 A만 찍고 넘어가시면요. 어, D가 정답이 되는 케이스가 가끔씩 있기 때문에 꼭 소유 대명사까지 확인해 주세요. 그럼 우리의 것이 할까요? 우리가 할까요? 우리가 하니까 정답 A 찍고 가는 이런 좀 고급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알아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전체 문장, 저랑 같이 해석했던 전체 문장이요. 어떻게 paraphrasing 되는지 한번 봅시다. There will be an, 아, 이거 못하네요. There will be an employee orientation on Wednesday입니다. 여러분, there 어떻게 해석하세요? 거기에요 라고 해석하신다면요. 하나를 더 모르시는 거예요. There로 문장이 시작하면요. There is, 뭐 are, was, were 이게 나오고요. 이거 주어예요? 아니에요. 뒤에 주어가 나옵니다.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요. 주어가 is, are 나오면 있다라고 해석하고요. was, were 나오면 있었다라고 그냥 해석을 좀 해주세요. 오케이? 근데 여기는 will이 나왔네요. will은 뒤에 뭐랑 같이 써요? 아이고, will은 뒤에 동사 원형. Is, are, was, were, am의 동사 원형은 be입니다. 그래서요. 얘는 뭐뭐 할 것이다니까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There will be를요. 있을 것이에요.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뭐가요? 직원 orientation이에요. 언제요? Wednesday예요. 왜요? 지금 이걸 그냥 한 거예요. orientation이 있고요. 우리가 할 거예요. 언제요? On Wednesday. 우리의 신입사원들 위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paraphrasing 되는구나. 뭐 솔직히 해석만 되면은 어 이게 paraphrasing이요? 라고 질문할 정도로 너무 간단해요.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이렇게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이십사 번 가볼게요. 오케이. 문장 맨 앞엔 보통 뭐 나온다 그랬죠? 주어라 그랬어요. 근데요, 여러분 질문. 이거 주어예요? 이 품사를 모른다고 하더라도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뒤에요. ed가 붙어 있어요. attach는요, 붙이다라는 동사인데 뒤에 ed가 붙어 있죠. 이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밖에 안 돼요. 첫 번째, 과거 동사. 그래서 뭐뭐 했다라고 해석하거나요. pp. 피피라는 건 이거예요. Love, loved, loved. 우리 삼 단 변화로 가죠. 얘 현재, 과거 이게 피피입니다. 오케이? pp 형용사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동사에 ed 붙어 있으면 과거 동사나 pp 형용사다. 여러분, 주어 자리에는 품사 뭐만 들어가요? 명사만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attach도 이거 주어예요? 아니에요. 이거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 거예요. 뭔지 봅시다. 일단 얘 주어 아니에요? 근데 동사가 나오긴 했어요. 오케이? 이거 이 케이스예요. 별표 쳐주세요.
이렇게 별표 쳐주시고 여기 빈칸 뚫리거나 여기 빈칸 뚫리는 문제가 가끔씩 나오거든요. 주어가요, 뒤에 가 있는 거예요. 원래 이거 원래 형태는요, 주어, 비동사 나오고 피피, attached, 형용사가 나온 건데요. 도치를 시킨 거예요. 도치. 어떻게? 얘 일로 가고 얘가 일로 간 겁니다. 그래서 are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올 거라? 아, 주어가 여기 있겠구나. 그리고 얘가 피피 형용사구나. 이렇게 아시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해석은요, 똑같아요. Photograph, 사진이 첨부되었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photographs are attached가 돼야 되지만 attached를 먼저 뱉고 are photographs가 나온 거예요. 이따 문법 포인트는 이따 한꺼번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사진이 첨부됐어요. 뭐에, 뭐에 대한 사진이요? 여러 several, 여러 alternative, 대안 제품들의, 대안 제품들의 photograph, 사진이 첨부되었다는 거고요. 여기서 several 보이시죠? 이거는 몇몇 또는 여러고요. 뒤에 꼭 뭐가 필요하다? 복수명사, 즉 s나 is나 es가 꼭 붙어 있어야 된다. 이거 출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s 붙어 있잖아요. 그쵸? 여러 대안 제품들의 사진이 첨부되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질문 드려볼게요. 지금 우리 여기까지 해석했죠? 그쵸? 근데 여기까지 했을 때 문장 완벽하지 않아요? 주어 있고요. 비동사 있고요. 형용사 끝났어요. 이거는 후치 수식이고요. 근데 갑자기 that이 나왔죠. that이요. 우리 보통 이렇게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아, 여기 이거 좀 제가 잘못했네요. 이거 바꿔주시고요. 명사 뒤에요. 이게 온 케이스입니다. That 동사가 온 케이스예요. 이거를 보통 우리 관계 대명사라고 하거든요. 그냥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지금 이거 필요 없는데 들어갔어. 그럼 이거 후치 수식입니다. 제가 아까 앞에서 어, orientation 이거죠. 여기까지도 문장 완벽하다 그랬는데 뒤에 뭔가 나왔어. 이게 뭐다? 후치 수식이라는 거예요. 앞에 있는 명사를 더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어떤 것들인지요. 괜찮죠? 아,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that이 나오면요. 보통은 보통은요. 동사나 주어 동사를 예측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문장 조금 어려울 겁니다. 뒤에 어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또 뭐가 나왔어요? 동사가 나왔어요. 이런, 이런 건 원래 애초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잠깐만 괄호 좀 쳐줄게요. 얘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 해석해 봅시다. 오케이? selection이거든요. 근데 후치수식 that이 나왔어. 그럼 동사나 주어 동사 나올 건데 지금 여기에 동사가 나왔네. 해석하는 방법은요. 동사 하는 앞에 명사예요. 이 동작 누가 해요? 앞에 명사가 하는 거고 주어가 동사 하는 명사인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이 selection이란 요놈이요. will work. work well with 뭐뭐와 잘 어울리다라는 뜻입니다. 뭐뭐와 잘 작동하다, 그러니까 잘 어울린다라는 뜻이에요. 뭐랑? decor, decoration. 실내 장식과 잘 맞을 selection.
Alternative selection의 사진을 첨부, 어, 사진이 첨부됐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문장이 완벽한데요. 여기다가 조금 더 넣은 겁니다. 어떻게 하면요. 내가 생각하기에요. 그러니까 이게 잘 어울릴 거라고 누가 생각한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그냥 조금 뭐라고 해요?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덧붙여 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얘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at I believe, 내가 생각하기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이 selection의 사진을 첨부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없어도 되지만 중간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만 좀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은 이 케이스가 아니라 이 케이스라는 것까지 좀 정리 좀 해주시고요. 오케이. 해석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가볼게요. Attached, 이거 동사 아니면 형용사라 그랬어요. 아, 그럼 이거 지금 여기 형용사로 쓰였고, 왜냐면 과거 동사로 문장 시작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 동사가 있잖아요. 그럼 이거 피피 형용사예요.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겠, 주어가 나오겠네요. 그럼 첨부되었어요. 뭐가요? 사진이요. 여러 대안 장, 어, 대안 제품의 사진들이요. 근데 이것들이 뭐예요? 내가 생각하기에요. Will work well with the decor. 실내 장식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겁니다. 괜찮을까요? 해석. 그리고 paraphrase 하면요. alternative가 substitute, 대체, 대안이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도 될 수 있고요. 여기 문법 문제 출제 포인트 좀 잡아드릴게요. 여기 당연히 빈칸 뚫리겠죠, 여러분. 여기에. 왜냐면 지금 are가 나오면요. 보통 여기 무슨 자리라 생각해요? 주어 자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Attachment, B, attach, um, attach, C, attaches. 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그럼 이거 품사 문제네. 빈칸 자리 찾자예요. 아, 그럼 여기 주어 자리니까 B도 동사, C도 동사, 얘는 과거 동사나 형용사니까 얘 말고 얘 찍어야겠다라고 하면 틀리는 거예요. 왜냐면요. Attachment, 오케이, 주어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얘랑 수일치 가능해요? 수일치가 안 되잖아. 여기 지금 S 붙어 있어요? 안 붙어 있어. is로 써야 되잖아요. 어, 그럼 이 좀 이상한 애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요. 비동사가 나왔어. 이때는 비동사 뒤에 뭐가 있다? 주어가 있고요. 얘가 형용사 자리라는 걸 좀 캐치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도, 더 고급 문제로 나오면 이게 A로 나오고 B가 나와서요. attaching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봐봐요. 얘가요. 제가 피피는 뭐라고요? 동작을 받는다고요. 아이엔지는요. 지가 한다고요. 사진이 지가 뭘 첨부할 수 있어요? 첨부 된 거니까 A 치고 가는 능동수동 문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가끔씩 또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여기 아까 빈칸 뚫린다 그랬죠? 여기 빈칸 뚫립니다. 너 Is 쓸래? 뭐 are 쓸래? to be 쓸래? 뭐 이런 거 나오는 거예요. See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 s 붙어 있죠. 수일치 동사 자리니까 be는 안 되고요. is are 중에서 s 붙어 있으니까 복수 취급 C 찍고 넘어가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출제 포인트. 세 번째는요. 여기에 빈칸 뚫리거나요. 여기에 빈칸 뚫릴 수 있어요. 왜냐면 several 이걸 그냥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Several 복수 명사라는 건요. 몇몇 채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복수 명사가 나왔을 때 너 앞에서 꾸며주는 several 찍을 수 있니? 혹은 several 먼저 나왔을 때 뒤에 s 붙일 수 있니? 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하나만 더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이것만 좀 지울게요. 얘 없고요. 얘 없고요. 지금 여기 비, 여기가 빈칸 자리로 왔다고 좀 해볼게요. 여기가 빈칸 자리. 그래서 A와 B만 좀 놓겠습니다. 뭐 어떤 문제 낼 거냐면 이거 낼 거예요. work 할래? works 할래? 이거만 낼 겁니다. 아, 여기 that이고요. 명사고요. that 뒤에 동사 나올 자리예요. 라는 걸 파악을 했다면 이제 이 동사를 앞에 있는 명사에 수일치 시키셔야 됩니다. 수일치라는 거는 이게 복수로 쓰였으면 동사는 s가 빠진 이게 돼야 된다라는 거. 오케이? 왜냐면 얘는 단수 동사니까. 여기 지금 복수 명사인데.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만 좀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